저기 말 들으니까 충청북도 청주에서 오셨다는데 맞습니까?
네.
네, 청주가 제 처가 쪽하고 가까워요.
마이크 올려주십시오.
마이크가 안 나와.
마이크 손대지 마시고 그냥.
네, 그런데 <clears throat> 청주에서 이 박 삼 일로 남도 투어로 오셨다는데 제일 먼저 영암을 오시고 특히 또 도갑사를 이렇게 오셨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반갑고 고맙습니다.
나와요, 나와, 나와.
그런데 <clears throat> 영암만 와도 좋은데 여기 도갑사까지 왔으니까 영암한테 아시다시피 신령스러운 영암입니다. 신령스러운 영자인데 여기 오시면서 바로 좋은 기를 지금 기가 여러분들한테 들어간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. 도갑사는 더구나 말할 것도 없고 여기는 그 철, 월출산 바로 밑에 아닙니까? 그러니까 아주 맑은 공기와 정말로 그 센 기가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 이거죠. 예, 꼭 믿으시고 더구나 처갓집 동네에서 오셨는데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될런지 고민입니다. 예. 여기 도갑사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생명사상, 제가 불교에 접하면서 좀 그런 친구도 있었지만은 저는 원래 천주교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. 기독교. 근데 불교 이렇게 도갑사 가가지고 이렇게 해설한답시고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보다가 또 불교 아무래도 또 책도 좀 보고 하다 보니까 불교의 생명관이라는 것은 전혀 기독교하고는 게임이 안 되더라 이겁니다. 굉장히 확장성이 있고 넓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그걸 발견하고 야, 나는 정말 불교하고 많은 인연이 있구나 그런 생각했어요. 어차피 도갑사에 지금 해설을 하다 보니까 그 중에 도선국사가 계시, 도선국사가 영암 출신인데 그분이 그, 그 당시 광양 옥룡, 옥룡사에 주식하고 주석하고 계실 때입니다. 에이디 팔백팔십 년에 도갑사를 창건했으니까 그때 영암에서 연락이 왔어. 어, 여기는 절을 지어야 되겠는데 에, 국사님 오셔갖고 조언을 좀 해주셔야 되겠어. 그래서 고향이 아닙니까? 이렇게 오신 거예요. 오시면서 쭉 같이 계시면서 월출산을 쫙 다 돌아보고 동서남북으로 전부 돌아보셨을 거 아닙니까? 그때 나이가 한 오십사 세 정도 되니까, 예. 그래가지고 이 자리를, 자리가 제일 중요합니다. 절. 그래서 그 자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를 도선국사가 아, 거의 잡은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도선국사는 이 영암 출신이지만은 에, 상당히 스토리가 좋, 좋습니다. 그분은 뭐라 하면 이 산하를 볼 때 우리 산하를 그냥 산이다, 무생명이다 이렇게 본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몸으로 본 거예요. 어머니 몸으로. 얼마나 다릅니까? 예. 그 산하, 우리 조국의 산하를 볼 때 그냥 무생명하고 발로 막 짓밟고 이렇게 본 게 아니라 막 산사태 나가지고 허물이 오르면 우리 어머니 몸이 저렇게 좀 했구나, 이걸 생각하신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도선국사야말로 진정으로 존경할 만한 분이다, 이렇게 생각을 저도 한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저 지연대 도갑사 자리 잡았는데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저 멀리 보시면은 어머니의 젖가슴처럼 둥글둥글하니 이렇게 보이시죠? 보인가요?
네.
<laughs> 그 바로 어머니의 에, 젖가슴입니다. 두 젖가슴인데 바로 그 생명줄에 생명줄. 아이들이 나가지고 어머니 젖을 못 먹으면 바로 죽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걸 보고 그 바로 저기 저 부처님 거기 아, 아, 대웅전 들어가 딱 보시면은 거기 정명을 딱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오른쪽에 가보시면은 조금 가시면은 멀리 보이는 동물인데 무슨 산같이 보입니까? 아, 코끼리입니다. 코끼리. 코끼리는 무엇입니까? 불교에서 인내와 끈기를 상징하지만은 부처님의 어머니 마야 부인이 태몽 꿈을 코끼리 꿈을 꾼 거예요. 코끼리 꿈을. 다 나와, 경전에 나옵니다. 코끼리 꿈이라는데 코끼리가, 저 코끼리는 실제 코끼리 같은 코끼리요. 쫙 그 구름 타고 지금 산으로 내려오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. 그래서 우리 팔상대 보면 제일 번에 나오죠. 꿈을, 태몽 꿈. 그와 같이 진짜 시간도 많이 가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예, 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잘 살펴가십시오. 좋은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